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예, 하트하트. 예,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식 백만장자입니다. 예, 아, 벌써 금요일이 와, 금요일이 와 버렸네요 여러분. 금요일이 와 버렸습니다. 여러분 지금 어떠십니까? 마음이 좀 불안하시죠? 예, 삼성전자, 야, 이거 잘못하다가는 폭락하는 거 아니야? 이거 삼성전자 완전히 뭐 와장창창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 마음속에 지금 조금씩 다 있으시죠? 예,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또 뭐 그냥 뭐 나는 뭐 그냥 고야 이런 분도 계시고, 지금 마음에 조금 힘드신 분이 많이 계시, 계실 거예요. 저도 뭐 댓글을 쭉 보고 있으니까 계신데, 아, 또 어떤 분은 본인 남편분, 고생하시는 남편분이 나중에 좀 노후에 조금 이제 편하게 해주고 싶어서 삼성전자 이렇게 투자를 하고 이렇게 했는데, 어, 조금 마이너스고 해서 마음이 아프다 이렇게 적으셨는데요. 저도 마음이 아픕니다. 저도 함께 똑같은 심정입니다. 음, 근데 제가 요건 꼭 진짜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지금부터 제 이야기 좀 잘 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대한민국에서 어, 부를 창출할 수 있는 거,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 예, 사실상 부동산은 본인이 가지고 있는 집 말고는 이제 사실은 힘들잖아요. 왜냐, 양도세하고 세금으로 다 나가고, 그죠? 제가 그것뿐만 아니에요. 여러분, 골치 아픈 게 한두 개가 아니에요. 제가 뭐 일일이 말씀드리기는 그렇지만, 어, 그런 상태고, 자, 이제 주식밖에 없는데, 그러면 대한민국에서 저는 삼성전자, 카카오, 네이버 말고 미국으로 가야 되는데, 미국은 좋은 종목 많아요. 삼성전자보다도 수익률이 더 좋은 종목 많아요. 근데 제가 삼성전자, 물론 뭐 제가 미국의 이티에프도 투자를 하고 있지만, 그래서 삼성전자 비중을 많이 두는 이유는 이게 배당, 배당과 성장을 같이 가는 종목은 미국에도 흔치 않습니다. 여러분 찾아보십시오. 성장은 좋아요. 삼성전자보다 더 잘 가고 안전하게 갈 수 있는 종목 많이 있어요. 저도 알아요. 예. 그런데 배당과 같이 갈 수 있는 종목은 삼성전자만한 종목이 없다. 자, 여러분, 자, 삼성전자 우선주 한번 볼까요? 우선주. 자, 여러분 걱정이 많으신 것 같아서 삼성전자 지금 칠만 이천칠백 원이죠. 예. 오월 십삼일이 칠만 천육백 원입니다. 그럼 삼성전자가 칠만 원, 칠만 천육백 원 깨고 칠만 원 깨고 내려갈 수 있을까? 물론 뭐 사람 이름 모르니까 내려갈 수도 있겠죠. 근데 여러분, 내려갔는데 오래 있을 수 있을까요? 자, 한번 생각해 봅시다. 삼성전자 우선주가 만약에 칠만 원이 가면, 칠만 원이 가면 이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배당금이 올해 제가 봤을 때 한 이천오백 원 정도 나오거든요. 이 정도 뭐 오십 조가 넘어가면 사십 조일 때 평균 사십 조일 때 이천 원 정도 줬으니까 당연히 영업이익이 한 오십 조가 넘어가면 이천, 확률적으로 이천오백 원이 줄 확률이 높죠. 그러면 삼성전자 칠만 원이면 배당률이 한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여러분. 배당률이 삼 점 오 퍼센트면, 근데 배당만 그렇게 받는 게 아니라 시세, 시세 차익도 같이 받죠. 예, 그렇기 때문에 아, 뭐 또 이런 분들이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어요. 어, 케이티앤지 배당률 뭐 육 퍼센트 칠 퍼센트 되는데 그거 훨씬 좋은 거 아니냐. 케이티앤지는 성장 산업이 아니에요, 여러분. 케이티앤지는 배당주예요, 말 그대로. 성장주가 아니에요. 근데 삼성전자는 성장주입니다. 성장주. 성장주인데 배당을 이 정도 준다. 칠만 원 밑으로는 배당률이 삼 점 오 퍼센트가 넘어가기 때문에, 올라가기 때문에 저는 그 밑으로는 그렇게까지 빠질 확률적으로, 여러분들 제가 마음을 일부러 안심시켜 드리려고 아니, 아니 하는 게 아니라 상식적으로 우리가 이 정도 해마다 배당률이 나오는데 더 빠진다? 저는 그렇게 보지 않아요. 삼성전자 장기 성장성도 좋고 본주도 한 삼 점 일 퍼센트 정도 됩니다. 지금 기준으로 더 빠지면 배당률이 더 올라가겠죠. 그래서 저는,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께서 더 일시적인 급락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물론 예, 사람 일은 모르잖아요. 있, 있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게 뭐 계속 뭐 바닥을 뚫고 뭐 지하 이 층, 삼 층 그럴 일은 저는 크게 희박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제가 요 말씀을 드릴게요. 어, 삼 분기 사실 반도체에 많은 사람들이 지금 다들 반도체만 바라보고 있는데 저는 삼 분기에 요걸 좀 보고 있어요. 자, 이 분기에, 어, 스마트폰 쪽에 모바일 아이엠 쪽에, 어, 이, 그 영업이익이 이조 한 육천억 정도로 추정이 되죠. 이조대로 추정이 되는데, 어, 이게 여러분 일 분기에, 일 분기에 그 휴대폰 모바일 아이엠 쪽에 영업이익이 사조 삼천억, 거의 사조 사천억이었어요. 그 거의 한 반토막 정도 수준은 아니지만 하여튼 거의 그 정도까지 났는데, 아이엠이, 아이엠 모바일 사업부가 반토막이 난 이유가 있습니다. 반토막이 난 이유는, 어, 그거죠. 어, 코로나, 예, 코로나 이제 확산 때문에 이제 베트남 공장하고 뭐 인도 공장하고 이런 쪽에서 뭐 출퇴근 중단하고 이렇게 하면서, 어, 베트남 공장 같은 경우에는, 어, 삼성전자 스마트폰 생산의 한 오십 퍼센트를 담당하고 있어요. 전체 생산에. 그래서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이렇게 생산을 담당하고 있는데 뭐 출근 중단하고 거기에다가 부품난까지 겹치면서 사실, 어, 삼성전자 출하량이, 어, 이 분기 출하량이 예, 한, 어, 한 이, 오천만 대에서 한 육천만 대 수준으로 아마, 아마 그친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어, 저는 지금 이 분기에 이렇게, 어, 실적이 많이 안 좋았잖아요. 일 분기 대비 거의, 거의 반토막이 났잖아요. 근데 삼 분기에, 삼 분기에는 제가 봤을 때, 어, 역대 최대의 이익이 잘하면 날 수도 있다. 여러 가지 어떤 상황이 좋아졌을 때 그렇게 치면 삼 분기 실적은 반도체와 함께, 어, 상당히, 예, 실적이 어떤 잘 나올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사실 삼성전자가 스마트폰이 안 좋으면 반도체가 좋고 이번 이 분기처럼, 그런데, 어, 또 스마트폰이 좋으면 반도체가 안 좋고 항상 그래왔고 일 분기가 또 그랬잖아요. 근데 스마트폰과, 어, 반도체가 같이 이게 좋아지게 되면 이게 실적이 완전 점핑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삼 분기 우리가 지금 막 반도체만 다 바라보고 있는데, 저는 이럴 때, 이럴 때 우리가 휴대폰을 조금 봐야 될 필요가 있다. 삼성전자가 어, 이천십일 년 이후로 꾸준하게 연간 출하량이 삼억대를 유지해 왔거든요. 꾸준하게 삼억대를 유지해 오다가 이제 지난해, 어, 코로나 때 이억 한 오천만 대 정도 된, 그 이제 줄었다가 다시 이제, 어, 그렇게 이제 지금 계속 이제, 이제 삼억대를 유지하려고 하는데, 삼억대면 우리 보통 이, 하, 분기에 거의 한 칠천만 대, 팔천만 대 팔, 팔 우리가 이제 출하를 하는데 이제 이 분기에만 한 오천오백만 대 수준밖에 그, 못 갔거든요. 근데 이제 이 이 분기에도 전통적으로 비수기고 어떤 특별하게 어떤 고가 폰이 없는 상태에서 거기다가 물량까지 적어지기, 적어졌기 때문에 이게 이제 좀 안 좋아졌지만, 저는 삼 분기에는 조금 기대를 하는 게 뭐냐면, 일단 가성비 모델인 갤럭시 에스 이십일 팬 에디션, 예, 요게 이제 나오죠. 요거 이제 아마 삼 분기에는 요게 나올 확률이 상당히 높고요. 예, 그리고 이제 갤럭시 Z 폴드 쓰리, 갤럭시 Z 플립 쓰리와 같은 이제 폴더블 폰이 갤럭시 S 시리즈 및, 예, 갤럭시 노트 시리즈보다 이게 평균 판매 가격이 높아가지고 사실 실적 개선에 상당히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는 요 아마 그리고 요번에는 어, 아, 엄청 이제 그 물건도 조금 업그레이드가 많이 되고요. 그리고 대중화 시키려고 상당히 많이 마케팅 비용을 쓸, 마케팅으로도 강화시킬 저는 확률이 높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물론 갤럭시 에스 이십일 팬 에디션 같은 경우에 뭐 구월 달에 나오니 뭐 시월 달에 나오니 이렇게 되고 있지만, 어쨌든 이 하반기로 갈수록 이 프리미엄 플래그십 쪽 라인에 상당히 매출이 커질 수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모든 사람이 다 반도체가 뭐 서버 업황이 어떻고 막 이렇게 하고 있지만, 우리가 지금 삼성전자가 이번 삼 분기에 어, 이 분기에 좀 많이, 어, 부족했던 그런 매출 증가시키고 또 이제 플래그십 모델의 어, 이런 원가 경쟁력이 단가가 높은 이런 폰이 나가, 나오면서 또 의외에 여기에 또 안정적으로 상당한 이제 수익과 매출을 올릴 수 있다. 이런 분도 제가 이런 부분도 조금 여러분들이 생각을 했으면 좋겠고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삼성전자 우선주 기준으로 지금 칠만 원이면 예, 배당률이 삼 점 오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본주 기준으로도 팔만 원이면 예, 배당률 한 이천오백 원 잡았을 때 팔만 원이면 삼 점 일 퍼센트 정도 나옵니다. 여러분, 배당률이 지금 성장주가 삼, 삼 퍼센트가 넘는다는 것은 상당히 높다. 그래서 삼성전자 팔만 원 미만, 우선주 칠만 원 미만에는 제가 봤을 때 그렇게 오랫동안 머물러 있을, 막 지하로 뚫고 어떤 분은 뭐 육만 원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저는 그런 가격까지는 가기 힘들다고 봅니다. 여러분, 여러분께서 이런 부분을 좀 참조하셔서 마음의 안정을 좀 찾으시라, 예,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삼성전자 너무 좋은 종목입니다. 여러분. 이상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